자, 반갑습니다. 요번 시간 루닛 다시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일단 오늘 역시 지금 2% 갭상승으로 시작을 해서 지금 현재 장 중이기는 합니다. 지금 현재 시간 오전 10시 10분을 좀 지나가고 있는데, 자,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장중 최고 자 5%까지 상승을 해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 좀 나오고 있어요. 자, 일단 드디어 오늘이죠. 지금 10월 27일 날 일단 드디어 오늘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11월 1일부터 진행이 되는 유상증자 청약의 최종 발행가액이 바로 오늘 장이 종료가 되면서 자, 이렇게 가격이 좀 정해지게 되죠. 자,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11월 1일 날 <clears throat> 자, 11월 1일 날 유상증자 예정가액은 얼마였습니까? 자, 15만 3,500원이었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런데 이 15만 3,500원 예상가액까지 도달이 되려고 하면은 자, 지금 현재 가격이 14만 5천원 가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가격부터 해서 플러스 10% 정도까지 올라가야지만이 보통 이제 그 예정가액이 이 15만 3,500원에 좀 도달이 되게 되는데, 자, 그런데 만약에 자, 오늘 장이 종료가 됐는데 예를 들어서 오늘 종가가 자 15만 3,500원이라고 한번 가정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자, 유증 발행가액이 만약에 15만 3,500원으로 이렇게 확정이 좀 됐어. 자, 그러면은 지금 기존에 이 루닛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 이걸 지금 유상증자에 참여를 할까요? 유상증자를 굳이 받을까요, 이게? 굳이 받을 이유가 없단 말이에요. 왜? 아무리 주가 자체가 지금 현재 이렇게 좀 상승 추세로 좀 접어들긴 했지만 이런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가격적인 메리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시장에서 자, 이렇게 매수 참여를 좀 하면 되는 거지 굳이 이렇게 유상증자를 받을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유상증자를 받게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어? 이 가격적인 메리트를 좀 만들어줘야지만이 이렇게 유상증자 이제 기존 이 루닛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께서 이 유상증자에 참여를 할 거 아닙니까? 그쵸? 자, 그럼 오늘 종가가 예를 들어서 15만 3,500원이라고 쳤을 때 일단은 지금 유상증자를 이렇게 받게 하려고 하면은 이거 주가를 지금 최소치로 잡아도 기본적으로 17만 원 이상 정도까지는 올려놔야지만이 이 15만 3,500원으로 발행을 하게 됐을 때 이제 기존의 루닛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분들이 이렇게 유상증자에 참여를 한단 말이에요. 자, 이 말을 지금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 뭐가 됩니까? 만약에 지금 현재 가격이 14만 5천 원인데 이게 만약에 오늘 종가로 좀 형성이 좀 됐다고 한번 보자고요. 자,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성공적으로 유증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발행가액을 최소치로 잡아도 지금 13만 원 미만으로 좀 잡아줘야지 이 유상증자가 지금 성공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일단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으로 이렇게 유상증자에 참여할 수 있는 주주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이쪽에서 나왔었던 이 루닛의 신주인수권이었죠. 46R을 보유했던 수량만큼 이렇게 유상증자가 참여가 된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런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정말 높게 잡아야지 이런 1,000만 원 단위, 자, 이런 1,000만 원 단위, 1,000만 원 단위로 지금 유상증자가 지금 참여가 되지만, 자, 기본적으로 이런 대주주나 아니면은 이 루닛의 이런 임원진들, 자, 대주주나 이런 임원진들 같은 경우는 이 금액의 사이즈가 틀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최소 잡아도, 최소치로 잡아도 억 단위란 말이에요. 억 단위. 자, 그러면 이렇게 대주주나 이런 임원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억 단위로 많은 물량을 좀 담아야 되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런 상황에서는 자, 이런 대주주, 자, 이런 대주주를 포함해서 이런 임원진들이 어떤 가격으로 좀 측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본인들이 이런 자, 선택을 좀 해야 된다는 그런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번 시간에는 자, 오늘 일단 장이 종료가 되고 나서 유증 가격이 이제 확정이 되겠죠. 자, 그렇게 이제 유증이 가격이 확정이 되고 11월 1일부터 이제 청약이 완료가 되고 정상적으로 이렇게 유상증자가 마무리가 되고 나면은 앞으로 이제 주가는 어떤 식으로 이렇게 어떤 식의 방향성으로 이렇게 흘러갈지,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이렇게 좀 대응을 좀 해야 되는지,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텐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루닛 같은 경우 보시게 되면은 27만 원부터 해가지고 지금 14만 4천 원, 지금 가격이 조금 더 내려갔네요. 지금 14만 4천 원 정도까지. 자, 14만 4천 원 정도까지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마이너스 50% 이렇게 신고가 대비해서 마이너스 50% 가깝게 이렇게 많이 주가가 좀 무너졌단 말이야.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이 구간부터 반등 추세로 좀 접어들기는 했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좀 많이 이렇게 가격대가 좀 무너지다 보니까, 자, 지금부터 깜짝 이벤트로 지금 현재 이 루닛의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루닛의 주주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루닛 종목에서 자, 손실분을 복구할 수 있는 종목을 딱 한 종목을 좀 이렇게 공유를 좀 해드리도록 할 텐데, 자, 먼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이선생 부티크에서 10년간 활동을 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종목, 자, 세력주입니다. 세력주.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종목은 세력주고요. 자, 이렇게 세력주인데 일단 기본적으로 간략하게 좀 브리핑을 좀 해드리면은, 자, 기본적으로 세력들의 매집 기간은 지금 무려 8년간이나 지속을 했고, 지금 세력은 중견 세력, 자, 중견 세력 이상이 지금 붙어 있습니다. 자, 지금 활동 중인 선수한테 받은 정보고 제가 직접 받고 나서 차트 확인했고요. 제가 직접 분석까지 완벽하게 끝내놨습니다. 자, 매수가 목표가 비중 다 잡아놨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잡아놓은 매수가 목표가 기준 예상 수익률은 정확하게 448% 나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익률이라는 거 최소한 보수적으로 잡아도 300% 이상은 무조건적으로 나와요.
자, 위쪽에 보시면은 지금 전화번호 나와 있습니다. 2872-0132번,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나와 있죠. 2872-0132번으로 자, 루닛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루닛 주주방에 좀 초대를 좀 해드리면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력주, 이 종목에 대한 자세한 설명과 매수 매도의 타점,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런 이슈까지 정리해 놓은 자료를 같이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이벤트로 진행되는 만큼 요거 돈 받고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자, 100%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자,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자, 그러면은 루닛 종목 한번 <clears throat> 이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루닛 같은 경우 제가 어저께도 영상을 좀 찍어 드렸지만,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바로 이 사우디에서 진행하는 국책사업 헬스케어 샌드박스에 대해서 이 MOU 체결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쵸? 자, 그런데 오늘 또 이 MOU 관련해 가지고 기사가 좀 나왔었죠. 자, 정확하게 이렇게 바닥 한번 찍어주고 나서 여기서부터 지금 호재성 기사들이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 내용만 좀 간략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광고, <clears throat> 자, 보시게 되면은, 자, <clears throat> 루닛이 미국에 있는 MD 앤더슨 암센터와 자, 키트루다 효능 분석에 대해서 MOU를 좀 체결을 했다. 자, 이런 기사가 좀 나왔는데, 자, 먼저 이 키트루다 뭡니까? 미국 머크사의 이 면역 항암제죠. 면역 항암제. 자, 그런데 이 키트루다에 대해 갖고 이 루닛의 AI 바이오마커인 이 루닛스코프를 이용해 가지고 이 키트루다의 효과를 더욱더 극대화를 시키겠다. 자, 이런 내용인데, 자, 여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좀 마지막에 좀 내용을 좀 한번 보시게 되면은 <clears throat> 자, 서범석 루닛 대표는 최근 차세대 항암제로 각광받고 있던 면역 항암제 치료 효과를 예측하기 위해 바이오마커가 부족한 상황에서 AI와 같은 첨단 기술을 통한 새로운 바이오마커 개발에 대한 수요가 현재 증가를 하고 있다. 특히나 글로벌 top tier 암치료병원인 MD 앤더슨과 면역 항암제를 대표하는 키트루다의 바이오마커 분석을 통해 암 환자에게 보다 효과적인 치료 전략을 제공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제가 이 루닛 영상 매일같이 좀 찍어드리면서 이 루닛의 이런 사업성, 그리고 나서 이런 기업 가치, 이런 거 사실상 볼 필요 없다라고 했어요. 그쵸? 자, 왜 볼 필요가 없습니까? 의미가 없어. 솔직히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 루닛이라는 기업은 전 세계가 인정을 하고 있는 이 의료 AI의 독보적인 기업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런 미래가치, 자, 이런 미래가치 같은 경우는 지금 두말하면 솔직히 입 아프다 이거예요, 지금. 자, 기본적으로 지금 22년도부터 2차전지, 이 2차전지 섹터에 지금 광풍이 좀 불었었죠. 자, 그런데 지금 루닛의 주가, 지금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지금 현재 루닛의 주가의 위치가, 지금 현재 이 루닛의 주가의 위치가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의 21년도 그 주가 지금 현재 위치가 21년도에 이 2차전지 관련주들의 그 주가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편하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당장 이 루닛기업 같은 경우는 당장 내년부터죠. 지금 24년도부터 이 매출 같은 경우가 진짜 기하학적으로 폭발적으로 상승을 한다고 좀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솔직히 휘둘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서 지금 완벽하게 지금 바닥이 잡혔고 모든 일정들이 앞으로는 이런 악재가 아닌 이런 호재들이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그런 상황만 남아있기 때문에 이 기업 자체는 지금 타점만 잘 잡고, 자, 이렇게 추가 매수, 자, 이런 식으로 추가 매수로 잘만 대응하면은 솔직히 이 루닛이라는 기업으로 몇백 프로 수익 내는 거 진짜 우습게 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이 루닛 같은 경우 이렇게 크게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크게 좀 하락을 하다 보니까 나는 이게 그래도 너무 불안하다. 나는 지금 난 너무너무 불안하고 너무나도 이런 걱정이 크다. 자, 이러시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주주방 입장하셔가지고 이 주주방에서 주주분들과 같이 소통도 하고 관련된 정보들 제가 들어오는 대로 바로바로 좀 넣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내용들도 가장 빠르게 좀 확인을 좀 하시면서 마음 편하게 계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이벤트, 이 깜짝 이벤트에도 자동적으로 참여를 좀 하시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이런 자리에서는 이거 지금이라도 좀 팔고 나가야 되나 이렇게 지금 매도를 좀 고민을 하는 그런 자리가 아니고, 자, 이렇게 전략을 좀 잘 짠 다음에 이런 수익률, 자, 이런 수익률을 극대화로 끌어올려야 되는 그런 고민을 해야 되는 그런 자리라는 거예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루닛 주주방 안에서 추가 매수의 타점과 관련된 정보들 빠르게 실시간으로 좀 넣어드리고 있어요. 자, 위에 있는 번호 2872-0132번, 그리고 옆에도 좀 나와 있죠. 2872-0132번으로 자, 루닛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기 주주방에 입장 코드하고 링크 요렇게 넣어드릴 테니까 요거 타고 그냥 그대로 요렇게 입장만 하시면 되시는 겁니다. 모두 아시겠죠?
자, 두 번째 이벤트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이 선생이 직접 만든 이 교육 자료를 좀 배포를 좀 해드릴 때 일단은 이 자료 같은 경우는 밑에 적어놨습니다. 본 자료는 외부로 절대로 유출을 금지 바랍니다. 외부로 유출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아시겠죠?
자, 이제 목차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먼저 캔들의 기초 강의, 두 번째로 이동평균선의 기초 강의, 거래량의 기초 강의, 추세 패턴의 기초 강의, 그리고 나서 각종 보조지표의 이해, HTS, MTS의 설정, 이렇게 총 6가지의 목차가 이렇게 남겨져 있는데요. 자, 6번에 보시게 되면은 신호검색, 매수 신호인 화살표입니다. 화살표. 그리고 나서 이 신호를 잡아주는 이 검색기까지 이렇게 지금 선물을 좀 넣어놨는데, 자, 먼저 이 화살표 같은 경우 종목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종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먼저 이쪽에서 지금 이렇게 화살표 신호가 검색이 되고 난 이후에 지금 요렇게 지금 크게 한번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모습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다른 종목도 보게 되면은 이쪽에서 지금 화살표가 나왔는데 약간 좀 작게 상승을 했죠. 그리고 나서 또 한번 보면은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화살표가 발생이 되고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했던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해당 화살표의 원리 같은 경우는 지금 세력의 매집이 거의 끝나서 큰 시세를 내기 바로 직전에 나오는 세력들의 물량 테스트, 이 물량 테스트 구간을 잡아주는 화살표예요. 자, 이 화살표를 찾기 위하고 수많은 종목들을 일일이 다 클릭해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당 화살표가 발생이 되는 검색기까지 같이 해서 선물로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는 종목 같은 거는 안 받아도 되고 나는 이 해당 자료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위쪽에 보시면 제가 제 개인 연락처 적어놨습니다. 010-2872-0132번으로 교육 이렇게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시면은 문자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모두 다 무료로 해당 교육 자료까지 모두 다 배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